자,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 왜 팀갈을 하게 됐냐면, 제가 누누이 방송에서 좀 찡찡을 댔어요. 게임이 좀 별로다. 그러니까 재밌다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어. 이거는 개인 취향이니까. 근데 저는 게임의 재미를 어디서 느끼냐면은, 어쨌든 기본적으로는 게임 안에 들어가서 공식 경기를 해. 내가 아름다운 예쁜 플레이를 통해서 즐거운 득점을 얻고, 그런 걸 통해서 성취감을 얻고 티어도 올리고 이러면서 게임의 재미를 얻어야 되는데, 왜 재미를 못 느끼겠냐면은 솔직히 게임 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수비가 허벌이 됐다? 이거는 뉴택틱 적용되고 나서 사람들이 적응을 못한다고 칠 수 있어요. 백 번 양보해서. 근데 뭐가 문제냐면은 아다리가 너무 많이 터져요, 진짜로. 아니, 살아생전 피파온라인 사 하면서 이렇게 아다리 많이 터지는 건 처음 봤어요. 아다리도 아다리인데 진짜 같은 게 뭔지 아세요? 골키퍼가 맞거든요? 슈퍼가 무슨 뭐 대포동 미사일인지 맞고 나서 그대로 골대 안으로 들어가요. 아니면은 맞고 나서 다시 잡는데 잡고 일어나면서 골대 안으로 들어가요, 선수가. 와, 나 그것 때문에. 그래서 티어가 올라가도 아, 내가 이걸 실력으로 찍는 건가? 아다리로 찍는 건가? 아, 물론 실력이 있겠죠. 왜냐면은 이 매칭이라는 것 자체가 실력이 비슷한 사람들끼리 붙여놓으니까 거기서 조금 더 낫거나 그런 사람이 올라가겠죠. 근데 거기서 조금 더 그 게임에서 좋은 판단을 한 사람이 이겨야 되는 게 정상인데, 조금 더 아다리가 잘 터지는 사람이 이기고, 이게 너무 싫더라고. 그래서 그럴 바에는 차라리 돌철아, 너가 진짜 좋아하는 팀이 뭐냐? 첼시잖아. 첼시로 가자 해가지고 첼시를 지금 맞추고 있습니다. 팀 다 갈았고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맞출 거냐면은 두 가지 부연 설명만 좀 드리겠습니다. 어, 돌철님 기껏 맞춘다면서 올 현역도 아니고 램파드 하나 넣은 건 뭐며 올미패도 아니네요. 자, 하나는요, 모먼트 램파드를 넣은 이유, 팔 금카를 맞추려고. 근데 급여가 아니, 급여가 이백이십칠이에요. 좀 있으면은 교환불가 이슈 때문에 급여 이백오십으로 늘려주는데 오조 스쿼드를 이백이십칠로 쓴다? 이건 좀 서운하시잖아. 그래서 딱 한 명만 전원이 현역 선수인데 급여 채우기 용으로, 솔직히 성능도 어느 정도 있겠죠. 근데 급여 때문에, 그리고 상징성이 있잖아. 램파드 정도면 인정해야지. 내가 뭐 굴리트나 셰우첸코, 에투 이런 거 쓴다고 급여 채우기용으로 그런 게 아니라 램파드시잖아. 다른 하나 올미패를 안 챙긴 거, 솔직히 저도 올미패 챙기고 싶었는데 맞추다 보니까 올미패를 챙기려면요, 아, 뭔가 맛이 안 살잖아. 제가 맞추고 싶었던 거는 딱 현역 라인업이에요. 저 돌철 진짜 진성 첼시 팬이지만 지난 시즌 축구 보는 거 너무 힘들었습니다. 또 못하고 감독도 바뀌고 리그 십이 위 팀. 근데 이번 시즌 프리시즌만 봤지만 살짝 기대가 돼요. 그래서 램파드 형님을 제외한 열 명의 선수를 싹 다 현역 라인업으로 맞추려고 합니다. 리제, 티실, 포파나 부상으로 아웃됐지만, 그리고 벤치를 이번에 이적한 구스토, 그리고 이거 하나만 봐도 여러분들 인정해 주셔야 돼요. 사실 골키퍼에다가 사천억짜리 이십이 챔스 케파 금카 박았잖아. 샀어요 이미. 어쨌든 요거 다 영입되면은 여러분들 그때 이제 맞춰온 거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서 깔끔하게 돌철의 현역 라인업 with 아이콘 모먼트 램반장 형님 해가지고 출정식 가보도록 할 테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다음에 봐요.
이십사 시간 후.
여러분들 하나 웃긴 거 있어요. 제가 어제 이거 미패까지 바꾸고 나서 말로 구스토 있잖아요. 이 친구 케미를 보니까 어 뭐야 이 새끼 왜 케미가 적용이 안 됐잖아요. 그땐 몰랐죠. 일월에 이적한 구스토를 아직도 케미 적용을 안 해줄 거라는 걸. 그래서 제가 어제 고봉마마 마냥 문의를 넣었잖아요. 제목 대체 왜 구스토는 로스터 업데이트를 안 해주신 거죠? 근데 여기서부터 좀 잘못됨. 장난으로 쓴다는 걸 모르고 진짜 써버렸습니다. 안녕하세요, 불철주야로 일 안 하시는 운영자님 반갑습니다. <laughs> 지난 시즌 십이 위 한 것도 가슴 아픈데 이건 진짜 너무 서운하네요. 어쩌고. 자, 답변이 존나 성의 없게 왔어요. 야, 이게 무슨 양파만 어니언 같은 소리냐? 매달 진행되는 스쿼드 업데이트를 통해 업데이트 제공 가능한 범위 내에서 제공이. 뭐 나랑 말장난하는 거야 지금? 근데 제가 상한가에다가 걸어놨는데도 사실 기미가 안 보이는 거야. 진짜 이거는 말이 안 돼. 이 표를 보면 이게 지금은 안 보이는데 원래 이게 구천억이었거든요. 가격이 두 배 가까이 올랐는데도 팔 기미가 안 보여. 그래서 이거를 제가 상한가에 거신 오늘을 포함해서 한 오 일 반, 육 일 가까이 제가 걸어놨는데 안 사지는 거야. 그래서 아, 이 친구를 잠깐 뺐어요. 빼고 제가 왜 뺐냐면 이거 내가 빼면은 상한가 그대로 스틸 다시 당하겠구나라는 생각에 오 일 동안 걸어놨던 건데, 와 마 이거 빼도 상한가 안 걸어요. 아무도. 혼자 섀도우 복싱 존나 한 거야. 제가 아까도 고민을 존나 했어요. 아, 근데 아무리 그래도 예감 있고 스포트라이트가 조금 더 좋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하다가 과감하게 이걸 걸 수 있었던 이유, 생각을 해보니까 현역 케미도 사라지고 맞추는 샹꾸롱레나는 램반장과 현역 아이들의 첼시 스쿼드, 그거 맞추는 주제에 이만큼 쥐똥만큼 성능 차이 나는 걸 고려하고 있다? 너무 내 자신이 어이가 없는 거야. 그래서 그냥 과감하게 살 수 있는 매물로 걸어놨습니다. 적어도 스포트라이트 요거는 일조 팔천팔백억에 오 일간 걸어놔도 안 사셨지만 이 이십이 챔스는 어제 오늘 두 번이나 거래가 됐으니까요. 와, 어제 제가 무슨 꿈을 꿨는지 아십니까? 밤에 이적시장에서 SPL 은쿤쿠 갱신하는 꿈을 꿨어요. 구매도 아니고. 나 일어나자마자 막 땀 흘렸다니까. 나 진짜 이런 것까지 꿈에서 꿔야 되나 하고. 아니 무슨 이쁜 쿨 뷰티 미녀 누나들 꿈에 나와가지고 선상. 와, 내가 이 정도로 진심이었나? 나 피파 사랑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일 점 팔팔조에. 근데 설마 하한에 건 거 빠졌는데 아니겠죠? 아니겠죠 진짜? 절대 아닌 게, 사실 여러분들 솔직히 말해서 집에 십만원짜리 수표가 몇천 장 있는 개씹 갑부가 아닌 이상 이조 가까이 되는 선수를 사놓고 못해도 이, 삼 일에 한 번씩은 이적시장을 내 선수 가격은 어떻게 됐지? 갱신됐나? 상한가 뚫렸나? 이거 안 볼 리가 없어요 여러분들. 솔직히 이거 요즘 인게임보다는 주식 온라인이잖아요. 안 볼 리가 없어요. 저도 한 번씩 보는걸요. 근데 뻔히 제가 이거 상한가에 오 일 동안 박아놨는데 갖고 있는 보유자 입장에서 일 점 팔팔조짜리 오 일 동안 보다가 하한가에 걸려있는데 이걸 판다고? 말이 안 돼요. 그럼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겠죠. 아니 돌철님 이거 갑자기 어떤 금카팩에서 풀려가지고 팔았을 수도 있잖아요. 제가 이거 오 일 동안 왜 안 사셨는지 아세요? 이번에 나온 금카팩에 이거 스포트라이트 시즌이 포함이 안 돼 있더라고. 난 몰랐어요. 어쩐지 안 사지더라. 난 금카팩 풀렸는데 왜 이렇게 안 사시나 했어. 그리고 만약에 이거 사셨다? 그냥 우통 깔게요. 짜증나서. 그렇게라도 그냥 화를 좀 풀어야겠네요. 일 인 시위 할게요. 하한가는 모르겠어도 상한가에 걸어는 봤어야지. 팔 거면. 다시 꼼수 친 다음에 육백억 올린 거 봐. 이거 상한가 알바군. 어? 마음이 통했네. 내가 장난으로 한 말이었는데. 어, 뭐야? 이게 첼시팬 커넥션? 그게 아니라 뭔가 꼴 봤잖아요. 그러니까 오 일 동안 걸어놨던 건데 뭔가 내일 오십 퍼센트 쿠폰 풀린다고 갑자기 또 팔아버리면 그러니까 짠해. 오천억 요즘 뽑으시려면은 오십만원 정도면은 나오지 않나? 백만원 하시면은 오천억은 나올 거예요. 오십만원으로 오천억 뽑는 거는 진짜 좀 잘 나와야 되고, 분명 방금 오십도 잘 떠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삼십으론 부족하다고 말씀하시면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어, 고객님 혹시 입으시는 옷 사이즈가 있으실까요? 아, 제가 요즘 살이 쪄가지고 원래 M을 입다가 L을 입거든요. 라지 사이즈. 아, 네. 그럼 라지 사이즈로 넉넉하게 갖다 드릴까요? 아, 근데 혹시 스몰 사이즈는 저한테 작을까요? 그런 느낌이었어요 방금. 살짝 당황스러웠달까?
나인골란 형님, 이거 형님이에요? 맞다고 해주세요. 제발 제발. 안 사질 거야. 안 사지겠지. 그러니까 나 오일 걸었는데 오늘 갑자기 사진다고? 장난치지 마 진짜. 저 가격에 오늘 팔린다? 나 진짜 울어 그러면. 나 진짜로. 이거 그래프에서 얼차려 당하는 거 나잖아 이거. 일직선으로 오일가. 아 도야. 아 나인골란 형님, 상한가에 한 번만 박아주시면 안 돼요? 두 장 걸리면 판매자가 절대 안 팔거든요. 한 번만 상한가 따라서 가주시면 안 돼요? 돈 있으시면? 저는 오늘은 사실 줄 알고 안 뺄라 그랬는데 오늘도 글러 처먹었네요. 자고 일어나면 사져 있길 바라겠습니다. 처음부터 공식경기 감독들을 이 팀으로 돌렸으면은 이지랄 안 했을 거예요. 근데 한 이, 삼 일 이지랄 해가지고 컴뽕 살리다 보니까 이제 억울한 거야. 오기가 생기는 거야. 나는 반드시 출정식은 시청자 여러분들께 컨뽕 상태로 보여드려야겠다. 왜냐? 세 판 좋게 쓰려고 아니에요. 그 세 판조차 똑같이 쓰면은 유튜브 각이에요. 아유 목 아프다. 여기까지 하자 오늘 방송. 만약에 이거 안 되더라도 부캐 팔았기 때문에 내일은 무조건 컨텐츠 하나 할 것 같고, 내일 봅시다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농담 따먹기만 했는데 방송 같이 참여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일 봅시다 여러분들.